<laughs> 아니지. 천천히 꾸준히 가자. 모루 이제 갑시다. 평타가 안 나가. 비전. 독. 독. 어? 개꿀. 아, 진짜. 오케이. 초점 맞춰봐. Q를. 아, 이거는 주문력은 아니. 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. 빡세게 가보자. 어, 나이스. 아, 제발. 맞추면 센가? 어, 센가 보다, 센가 보다. 아, 모루가 치명타 공격력? 어? 70%? 180. 마저 방어력. 어? 70%면은 좀 많이 세졌는데? 공격력 572에? <laughs> 똥 싸. 뭐야, 왜 이래. 아, 공속이 낮아서 그냥 안 쓴 건가? 뭔 일이야. <laughs> 싸는 중. 괜찮아. 맞았나? 아, 저게 안 죽어? 그러네. 전술적 대비도 있네. 아, 독사 갈걸. 또 이 맵이야. 어. 아씨, 겁나. 아.
아, 잠깐만. 무적. 오케이. 아! 살릴 수 있나? 제발. 아, 근데 살려도 힘든데 이거? 어. 아, 미친 무적. 아, 너무 아깝다. 뭐랑 당혹? 그런 것 같아요. 아, 1등 하고 싶은 걸로요? 오케이. 센 걸로 해야겠네. 이기려면 결국에 뭐로 해야 되는데 좀 다 애매하네. 양손잡이가 나온다면? 아, 검법베인은 못 이기는데. 아, 내 양손잡이. 하, 이러면은 광대대학이 쿨도 짧고 이걸로 갑시다.
정화를
사거리 있을 때 아닌가? 검법베인 그래도 할 걸 그랬나? 아니. 요즘 우승하기 어려워. 뭐야 이거.
어둠은 모든 것을 밝아
뒤를 노려야 되네. 덫이 저 가기가 좀. 너 혼자 쓱 가서 톡? 저기 안 죽어? 역광? <laughs> 아, 근데 전판 너무 아쉽다. 당혹 갔으면은 최대 체력 비례됨에 쌍관이 있어서 이겼을 것 같은데? 생각해보니까. 이 모루만 사는 게 좋은 게 아닌데 진짜.
조심.
아이고. 아이씨, 뭔 딜이냐?
아씨. 모루 잘 받았나? 공격력 30, 공격력 16? 럼블 앞에서 처형 시간에 궁극의 룰렛? <laughs> 궁극기 세트로 받았네? 복원 쓰레쉬. 아, 좋은 거를 이렇게 다 줘버리면 어떻게 하냐. 어떻게 하지? 좀 고민되는데? 신기루검도 좋은데? <laughs> 베인이 원하는 프리즘템을 다 줘버렸네. 근데 여러 대 때리는 것보다 지금 탱이 없어가지고 그냥 불귀신 치명타로 톡톡톡 치는 게 더 셀지도?
그 마법
가볼까용? 뭐야?
심판을
무빙 연습. 적중시 가도 되고 치명타 가도 상관없어서 랜덤 갑시다. 아니 왜 이렇게 다 선택지를. 근데 필멸자 빨리 나오면 좋긴 해요. 치감 가자 그냥. 양손잡이 트페네. 탱판테온. 트페만 잡으면 될 듯요? <clears throat> 고! 아니 맞아. 아니 저게 아 <laughs> 이거 너무 못했다.
원소.
내가 생각한 그림이 아닌데 이거는. 2배 3배 가자. 탱이 없어. 원딜 랜덤이 되게 맛있는 판이야 그냥. 뭐가 나오죠? 아, 이렇게 들어가고 싶네. 갈까요?
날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. 주선의 그 마법
야. 오케이. 슉.
무고한 자들의 비명 속까지
후.
넘겨. 쓱. 역시 광대대학. <laughs> 15초짜리 전멸. 전멸 은신. 무대. 구인수 마최? 치명타. 강인함 하나 넣는 거 괜찮은 것 같은데? 무섭다. 이것도 근데 리신한테 Q 맞으면 죽는데?
모든 것을
한 대라도 맞으면 안 돼, 이거 진짜.
심판을
야, 느려. 어디 갔어?
어둠이 날개를
벽광. 무난한데요, 게임이? 이속. 무대 나왔고. 오케이.
조심.
어이, 뭐야, 아파라. 근데 이거는 바이가 역으로 <clears throat> 관문 올 수도 있어가지고 좀 위험한데? <clears throat> 가죠? 아, 뭐야, 저게 벽광이 안 돼?
흑마법 냄새가 나.
오, 나이스. 오. 은신으로 많이 버텼다. <laughs> 근데 이게 좋나? 르블랑 관계? 괜찮은 건가? 아, 근데 1등이 문제인데? 수은도 뽑고 싶네.
어디
궁 썼어. 어, 저 맞았는데?
돌격
Good. 이거에 맞았나 보다. 피가 없었어. 아, 트페 판톤 팀 지질 않네.
아, 철갑궁. 이러면 다음 템을 수은 삽시다. 수은 나올 확률 거의 50%인데? 안 나올라나?
어둠의 날개를
어? 이게 벽광이. Good. 좋아.
조심.
벌써 세 팀? 모피읍 50%. 치감 있나? 없는데? 모피읍? 치감? 모피읍 치감? 골드? 그냥 골드 모루? 빠른 시미터?
마법없는 새끼 난
패스트. 그니까요. 트페 때문에 은신이 의미가 없음.
모든 것을 밟아버리지.
나이스. 근데 점멸 빠진 것 좀 아쉽네.
무고한 자들의 비명소리.
왜 세냐 얘? 오우씨, 좀 센데요 근데? 판테온? <laughs> 어떻게 많이 아픈데? 어? 아, 탄환세례? 불귀신 탄환세례. 가자. 아, 근데 이러면 상대방도 세지는 게 그게 무섭단 말이지. 일단 점멸 타이밍에 관전 좋고요. 170. 물관 2개. 신비한 주먹 판테온은 아, 빡센데. 와, 무서운데요? <laughs> 저거 이길 수 있나? 힘든데?
솔직히 여긴 이길만해. 다 논타겟이라. 요정마법이 좀 변수인 듯. 아니, 처형시간 궁극의 룰렛 요정마법. <laughs> 완전 그냥 궁극기 세트네.
그림자를 두려워하는 게 좋을
아이고. 안돼. 아, 미친. 아, 전멸 안 나갔어. 아, 딜 너무 센데 쟤도?
이제 당신의 것입니다.
어, GP. 아, 마저 가야 돼? 마저 가자. 결국에 저쪽도 싸워야 돼. 트페 노려주시면 잡을만 해요. CC 걸면은 저 수은으로 판테 스턴 한번, 아, 근데 씹을 수 있을지 모르겠다. 저거 판테 스턴 한번 맞으면 쿨 다시 도는데? 쉬운 판이 없냐. 근데 판테 노리면 할만할 듯? 왜 트페가 궁을 안 쓰네? 저거 나 은신 쓰면 쓰려고 함. 블랙홀 빠졌고. 어디 갔어? 나이스. 오, 나이스 나이스. 관전 또 관전. 두 팀 중 한 명 터지고. 돈은 관전 끝나고 씁시다. 그래도 우리 목숨 하나 더 있어 우리는. 근데 제가 여기 팀이랑 싸울 때 전멸 아끼고 싶어서 너무 사렸지, 다음 라운드에는 그냥 쉔님이 그냥 박아도 될 것 같은데. 어? 근데 판테온도 겁나 세. <laughs> 개무서운데? 그냥 툭툭툭툭 발차기 하니까 죽어버리네. 이러면은 그냥 마차 팔까요? 마차 팔고 프리즘 가볼까? 아, 근데 살 게 없다 생각해보니까. 사신에다가도 넘겼고. 근데 의미 없을 것 같은데 그냥 먼저 때리는 게 낫지 않나? 공격력. 공속은 충분한 것 같은데. 물관 100%, 스킬 가속 체력 100%, 도핑하자. 샷만 딱 트페 노려주면 저 통 잘 해볼게요.
아, 미친. 맞을만한데? 거석상으로? 겁나 큰 거다. 아, 쉽지 않네. 근데 거석상 하면은 될라나? 아, 세다.
라운드 종료. 여러분의 패배입니다.
어떻게 하지? 마차 팔고 가엔을 갈까? <laughs> 저기 근데, 아, 근데 이게 거울 환영 때문에 또 빡세다. 치명타 모션 맞아요. 이제 이기지. 이거 기둥 변수도 조심해야 되는데 이러면 여기는. 어? 아, 너무 빨리 썼어. 같이 2인 되나요? 와, W! 와, 나이스! 쉔 W 지렸다. <laughs> 와, 쉔 W로 특패 평타 하나도 안 맞았어. 대박. 기둥에다가. 아이고, 소프트 클래스 감사합니다. 5만원 미션이. 아, 감사합니다. 와, 이걸 이겼네. 쉽지 않네.